여러분 항상 이 교재뿐만 아니라 그냥 매사에 학교 교재도 마찬가지야. 교재 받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어 내가 앞으로 일 년 동안 배울 게 뭐지? 목차 좀 읽어봐요. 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유리수와 순환소수. 어? 유리수는 알겠는데 순환소수 뭐야? 순환? 순환, 순환. 뭔가 순환이 이렇게 도는 거잖아. 혈액순환 할 때. 그지? 그래서 뭔가 도네? 그러면 규칙적인 거하고 연관지어서 뭔가를 또 배우겠네? 재밌겠네? 그리고 두 번째 식의 계산. 와, 식의 계산. 요거는 우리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유리수의 사칙연산하고 너무나 연관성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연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진짜로 어 그냥 누르면은 단추 딱 누르면 그냥 툭 하고 튀어나올 정도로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수의 법칙. 지수 어디서 나왔어? 밑과 지수할 때 그 지수예요.
아, 네.
밑과 지수할 때.
어? 아, 네.
어, 도대체 뭘까? 단항식 뭐였어요? 단항식. 그렇지, 하나하나.
한, 항이 하나예요.
그렇지, 다항식.
항이 여러 개.
그렇지. 근데 그 여러 개가 뭐로 연결돼 있어?
나누기.
더하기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
이거 이 학기 때 그러면 나누기 곱하기로.
그죠? 옥치, 옳지. 아, 느낌 왔어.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목차를 먼저 보는 거야. 그리고 단항식과 다항식의 계산해가지고 막 짬뽕된 거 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일 차 방정식은 우리가 일 학기에 배웠어요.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는데 이번에는 일 차 부등식이네. 그러면 는영이 아니라 크고 작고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고 이런 게 있겠네.
아, 오! 오, 쉽겠다.
그지? 어, 재밌겠다. 근데 거기에서도 신비한 법칙이 있어요.
아,
어, 마이너스가 곱해지면은 부등호가 바뀌어요.
아,
어, 어마어마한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할 거고. 네 번째, 연립. 와, 연립.
와,
연립 일 차 방정식이야. 그냥 일 차 방정식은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웠는데 이번에는 연립주택이네.
아,
연립주택이 어떻게 돼 있어? 빌라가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네 개짜리도 있고, 그지? 뭐 여섯 개짜리도 있고 그렇겠지? 그다음에 연립주택, 연립 빌라가 몇 동이나 있는지.
아,
그래서 여러 개의 일 차 방정식이 있는데 걔네들의 연관성을 가지고 푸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아, 함수.
그래서 그 연립 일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는 크게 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방법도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일 차 함수, 함수, 함수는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함수, 아. 그냥 들어봤는데.
어, 우리 초딩 때를 좀 생각해 볼게요. 요런 모양 혹시 본 적 있나요, 여러분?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 그냥 뭐, 그냥 그림으로라도 이런 거 한두 번은 보이지 않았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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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지 않아요?
그 맨날 나누기
어, 어, 어. 예를
어,
들어가다가
들어서 여기 곱하기 삼 이랬어. 근데 여기다가 나 십을 넣었어. 그러면 호잉 해가지고 여기 누구 나와요?
아, 삼십.
삼십.
예, 그런 거.
어, 어렵겠다.
어, 이게 뭐야? 함, 함. 사물함 할 때 그거. 어떤 그 상자 같은 거.
음.
그지?
어,
함.
함 또 뭐 있을까? 사물함, 보석함, 액세서리함, 어, 또 뭐 있을까? 아무튼 그 함. 뭔가 주머니 같은. 그래서 여기에 누굴 넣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함수값이 뭐인지에 따라서 항상 규칙적으로 누가 튀어나오는지 그거를 일 차 함수로 배우게 되고 이 차 함수는 나중에 이 학년 때 배우게 됩니다.
뭐 일 차 함수 이렇게 많아.
오, 일 차 함수. 왜냐면은 일 차 함수는 요렇게 넣었을 때 어떤 값도 구해야 되지만 요 나온 거를 갖다가 그래프에 여기 누구 축? X축. 나오냐? 안 나오네.
S
어, X축. 여기는 Y축 해가지고 뭐겠어?
Y
우리 혹시 이거 기억나? 예를 들어서 이 콤마 삼 이랬어. 그럼 누가 X야?
그 이가
A가
이가 그렇지. X, Y라고 배웠지. 얘를 이름을 세 글자로 뭐랬어? 이, 이, 이라고 배웠는데.
어
수소쌍?
어?
소수쌍.
아니야. 거의 왔어. 뭐야, 다야.
소수.
일단
순서를 맞춰야 돼.
순서.
어, 순서쌍.
아, 어? <laughs>
순서쌍이라고 배웠습니다.
아,
그래서 순서쌍. 그래서 뭐 콤마 뭐 해가지고 x, y로 항상 고정되어 있는 이거를 좌표를 싹싹 찍어가지고 요래 양, 양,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일 차 함수와 그래프라는 데서 배우게 됩니다. 와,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 년을 또 다채롭게 보낼 수 있겠지. 근데 이게 일 년치가 아니지. 육 개월치잖아, 이거, 이거.
오, 홀리스.
이 학기 때는 딴 것도 배우잖아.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배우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일 단원은요, 잠시 넘어가고요. 이 단원의 식의 계산이 생각보다 우리가 좀 숙달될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
그쵸? 계산이 호로로로 이렇게 빨리빨리 되면서도 안 틀리게 막 돼야 되는데 여러분 자꾸 틀려요, 틀려요.
틀리죠.
그래서 나도 안타깝단 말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선생님도 나름 열심히 가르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요, 생겨요.
이게
어, 생겨서 이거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먼저 하는 거예요. 딴 이유 없어요. 이거 오래 걸리거든요. 숙달 될 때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얘 먼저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그 내용하고 이렇게 링크 걸 거예요. 결합시킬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 사라지지 않게 그렇게 계속 프린트를 드렸던 거예요.
아,
와, 다정쌤의 큰 그림.
어, 와,
잘 따라오신 분들은 아주 대박이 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볼게요. 지수 법칙인데 그 중에서 또 이십팔 쪽에 있는 거는 누구누구예요? 지수의 합, 지수의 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막 a의 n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이거 너무 머리 아프잖아요. 그래서 일 다시 일 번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다시 일 번에 보면 자, 나는 일 번부터 안 할 거야. 일 다시 일 번에 괄호 이 번 좀 한번 풀어볼래요? 이거 삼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라 되어 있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조금 어, 인체를 해부하는 것처럼 해부를 좀 해봐. 삼의 제곱은 삼을 몇 번 곱한 거야? 두 번 곱했네?
네.
그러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십칠, 이십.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 자, 보겠습니다.
오,
나는 이 번부터 볼 거예요. 지수의 합입니다. 지수의 합. 근데 나 물어보고 싶어. 이렇게 있는 얘는 이름이 뭐야?
사.
밑.
밑.
아,
얘가 지수지. 동그라미 치네. 그지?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지수는 밑을 지수번 곱했어 라는 말이잖아.
오,
삼을 두 번 곱했어. 삼을 세 번 곱했어 라는 말이죠. 그래서 얘를 간단히 표현하라고 했어. 그 아까처럼 뭐 오십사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얘 여기에 일 숨어 있죠?
아,
그래서 삼, 얘는요 몇 번? 삼 곱하기 삼. 얘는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죠. 얘를 그대로 링크 걸어줘. 그러면은 삼만 몇 번 곱한 거야?
여섯 번.
여섯 번.
그렇지. 그래서 삼을 여섯 번 곱하면 돼 라고 이렇게 쓰는 게 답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게 누구냐면 보세요. 자, 이제 왜 지수의 합이라고 했는지를 얘기할 거야. 봐봐. 여기에 있는 지수 지금 일이죠. 생략을 했지만 사실은 일이 있는 거잖아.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을 하면 누구예요?
육.
육이죠. 지수의 합을 할 때는 언제야? 이렇게 곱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을 때. 이해됐나요? 다시 한번. 지수의 합은 언제 하는 거야? 밑이 똑같은 애들이 곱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을 때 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삼이 아니라 삼, 삼, 구 이렇게 돼, 삼 곱하기 삼 곱하기 막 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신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라는 숫자를 이걸 표현하고 싶다는 얘기야? 그러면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지.
아니, 아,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예를 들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런 거 삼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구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는 얘기야? 그러면 구는 누구로 바꿀 수 있어? 삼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은 밑을 똑같이 만든 상태에서 지수의 합을 구할 수 있지.
오.
어, 이런 식으로 이런 문제는 나올 수 있지.
아, 어렵겠다.
음.
헷갈리겠다.
됐죠? 자, 그러면은 요 합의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얘 봐봐요. 지금 밑이 똑같죠?
그죠?
네.
밑이 똑같은 상태에서 곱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
플- 플러스 사.
지수끼리 더한다고 했지.
네.
그러면 누구의 밑은 똑같이 써줘야 되고 얘의 일곱 제곱이죠. 근데 여기에서 끝나면은 간단히 하지 않은 겁니다. 왜냐면은 미지수라면 미지수로 어떻게 쓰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일을 일곱 제곱 할 수 있잖아. 아, 물론 얘도 이제 뭐 계산해서 쓰자면은 더 할 수 있지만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마이너스가 일곱 번 곱해졌으니까 부호가 마이너스겠죠. 그리고 나서 일 써주면 되는 겁니다.
네?
어.
왜 칠 제곱 어디 갔어요?
왜냐면은 칠, 칠 제곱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거를 몇 번 한 거야? 일곱 번 했지?
아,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은 어차피 일이잖아. 그런데 부호만 정해주면은 더 간단히 표현이 가능하지. 근데 얘는 굳이 여기에서 더 계산해버리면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서 여기까지만 끝낸다라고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얘도 해볼까요? 얘는 지금 봐요. 밑을 보니까 얘랑 얘랑 다른 애 밑이? 밑이 다리, 다르, 다르면은 지수끼리 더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밑의 모양이 똑같은 애들끼리만 지수의 합, 지수의 곱 요런 게 통하게 됩니다. 어, 곱은, 곱은 좀 생각해 봐야 돼. 곱은 아니야. 지수의 합은요, 똑같은 밑길이만 되는 거다. 이렇게 기억합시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먼저 할 수 있네. 그러면은 A 하고 나서 지수가 어떻게 돼요?
팔.
팔. 그리고 얘는 혼자 그냥 오면 돼요. 이렇게. 왜요? 여기에 곱셈의 생략이 가능하다고 우리 배웠어요. 곱셈 기호의 생략 혹시 기억나요? 곱셈 기호가 언제 생략이 가능한지 막 다섯 가지 경우 막 이렇게 했잖아. 그죠? 기억 안 나면은 일 학기 때 교재를 우리 같이 보고 옵시다. 그래서 곱셈의 이 기호의 생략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아무것도 없이 붙어 있으면은 곱셈의 기호가 생략이 된 거다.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표현을 하려면은 이 곱셈 기호를 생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게 간단한 거예요. 얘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지 않은 거예요. 얘를 없애줘야 돼요. 이해됐죠?
네.
다 보셨죠?
네.
네.
음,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아까 비반에서 틀렸거든요.
오.
이 부호를 생략을 안 해주셔가지고 이 생략을 안 했다는 건 마치 우리 한준이가 화장실을 갔죠요, 응아를 했죠요, 안 닦고 나온 거 똑같은 거예요.
네. 네. 아우.
네.
그죠? 그래서 생략을 해주셔야지 가장 간단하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얘는요. 얘하고 얘하고 같은 집안 하고 이 밑을 지수끼리 더해요.
더해요.
그래서 그거를 지수의 합이라고 배웠어요. 오늘 육이죠. 그 다음에 y 그대로 붙여요. 그리고 나서 지수 팔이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또 오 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여기에 있는 애들은 지수의 합이 아닙니다. 모양이 좀 특이하죠? 그죠? 일 번은 좀 예외적이었지만 여기에는 없는 누가 있어?
제곱의 제곱.
그치! 어, 관찰력 좋았어.
오.
괄호치고 그 안에 어떤 제곱에 어떤 거듭 제곱에 괄호 밖에 또 거듭 제곱이 있네?
네.
그러니까 지수도 있고 또 괄호 밖에 또 지수가 있네? 잘했어.
오.
그래서 괄호를 치고 괄호에 지수가 또 있는 거야.
우와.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보자. 원리부터 잘 봐야 돼. 잘 보셔요. 잘리진 않았나? 어, 잘렸네. 자, 봐요. 얘 전체가 세 번 곱해져 있어를 먼저 봐야겠지. 맞지? x 세제곱 곱하기 x 세제곱 곱하기 x 세제곱이지? 맞지?
네.
이 모양이 세 번 곱해졌잖아. 맞죠? 그런데 얘를 또 뜯어봐. 어떻게 돼? 어떻게 뜯을 수 있어? 이 x가 세 번 곱해져 있어로 뜯을 수 있지.
아, 예.
맞지?
네.
어, 쏙쏙 잘 들어가니까 저 선생님 지금 엄청 기쁘네요.
음.
한주님, 너 여기로 이사 잘 왔다.
오.
자, 그러면은 x 곱하기 x 곱하기 x라고 할 수 있겠네?
네.
얘도 마찬가지지? x 곱하기 x 곱하기 x 맞지? 얘도 마찬가지야. x 곱하기 x 곱하기 x야. 그지?
네.
그리고 여기에 있었던 x들만 한 번씩 그냥 그냥 내려오면 되는 거야. 맞지?
네.
그러면 x끼리 다 곱해졌네? 밑이 똑같은 상태인 게 몇 번 곱해진 거야?
아홉.
그지? 하나, 둘, 셋, 넷, 아홉 개잖아. 그래서 x의 아홉 제곱이야. 근데 잘 봐.
음.
괄호를 쳐놓고 또 거듭제곱을 할 때는 그 괄호 안쪽에 있는 지수와 괄호 밖에 있는 지수끼리 곱했을 때 그 값이 어떻다? 나온다.
음.
음, 그래서 지수의 곱이라고 배우는 겁니다. 오늘 새롭게 배웠어. 괜찮지?
네.
그래서 지수의 곱이라고 배우는 거다. 항상 이렇게 규칙적으로 괄호를 사이에 두고 안쪽에 있는 지수랑 바깥에 있는 지수랑 곱했더니 이렇게 쭈루루루루루루 다 풀어서 계산했던 것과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됐죠?
좋았어요. 그럼 요거는요, 어떻게 할래요?
네.
바로 해볼게요. 먼저는 오의 세제곱 곱하기 이렇게 괄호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곱하는 거죠. 이, 사, 팔 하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요?
네. 팔.
어?
더해.
위치 똑같네. 지수 곱하, 곱하기니까 이건 누구로 가야 돼? 지수의 합으로 가야 돼. 그래서 오하고 삼하고 사를, 아니, 삼하고 팔을 더했을 때 십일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다.
일.
괜찮지?
음.
할만하지? 일 다시 이 번 지금 해보세요. 일 다시 이 번 다 푸셨다고 했으니까 저의 풀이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푼 게 맞는지 보시면서 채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채점이요?
봐요.
A
밑이 똑같네. 얘가 여덟 번 곱해진 거네. 근데 짝수번 곱하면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요? 맘마 뿔 해가지고 그냥 일이네.
칠.
끝. 밑이 똑같네. 생각 안 해도 되네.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여기 일 생략된 거 꼭 생각해야 돼. 없다고 그냥 뛰어넘으면은 이제 거기서 함정에 빠지는 거야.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일이 생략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열 제곱이구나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였네. 밑이 서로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누가 먼저 오는 게 예뻐?
A
A.
그치? 알파벳 순서대로 오는 게 예쁘다 했으니까 A 세제곱, B의 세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이뻐. 그 다음에 X가 먼저 오면 이뻐. 그래서 X의 세제곱, Y의 여덟,
세제곱 여덟 제곱
구제곱.
여덟 제곱이죠.
구제곱이에요?
여덟 제곱
왜 구제곱이죠?
어, 어, 그렇네?
내가 지금 숫자를 잘못 적었나요?
어,
에에에에에
뭐가 잘못됐어요?
그렇네?
숫자도 못해요.
그쵸? 구제곱이 올 필요 없죠.
아, 그렇네?
일곱 개, 여기 한 개, 여덟 개잖아요.
안개
아, 그렇네.
그쵸?
숫자 공부
자, 그 다음 네, 이렇게 하면서 또 맞춰가는 거죠. 또 그 다음 오 번.
맞
얘는 어 괄호가 있네. 괄호 안에 밖에 있는 지수끼리 어떻게 하면 돼?
곱해요.
곱해요.
곱하면 돼. 삼의 열두 제곱. 요 안에 하고 바깥에 하고 곱하면 육이에요. 근데 밑이 똑같은 상태에서 곱하기가 되어 있으면은 지수끼리 어떻게 된다?
더해야
더해요.
그치?
된다.
그래서 열한 제곱.
쌤 일 번 빼고 다 맞았어요.
잘했어요.
와, 이렇게.
좋았어요. 사실 일 번이 여기까지 전개하는 거를 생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마이너스 일의 여덟 제곱까지 풀었다면 그것도 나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음, 아우 좋아요. 다, 다 맞았다.
아, 두렵다.
음, 우리도 열심히 합시다.
네, 이, 이 다시 일 번 할게요.
어, 열심히 해서 음, 서로서로 우리 같이 상승 효과를 일으켜내보자고. 다 잘하면 좋지 않아요? 네, 다 같이 잘하는 방향으로 우리 합심을 합시다.
오케이.
자, 볼게요.
쌤 아직 안 했어요.
네모칸에다가 알맞은 걸 넣어야 돼. 여기 일이네.
어, 아직 안 했는데.
그지?
네.
밑이 똑같네.
네.
그럼 얘하고 얘하고 더했을 때 육 나오는 거 뭐 있어?
오.
오겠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예.
자, 괄호가 있네. 여기 지수 자리인데, 으아! 지수하고 지수하고 곱하면 십오가 나오는 게 누구야? 오네.
오.
이렇게 가는 겁니다. 또 얘하고 먼저 삼, 사, 십인데 뭐하고 뭐하고 더해서 십팔 나와요?
십이 육
예, 육이네.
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아, 쉽네.
아하.
그지? 이 다시 이 번 해보세요.
음, 다 했어요.
나, 나왔나? 어, 나왔네요. 먼저 답부터 불러볼까요? 맞은 사람 이, 육, 이 다 맞은 사람 손.
저요.
예.
와, 잘하셨어요.
잘했어.
네, 설명 안 해도 돼요? 여기에 이, 육, 이 이렇게.
네.
아, 열심히 썼는데 so easy
이지.
깜빡도.
했어요. 자, 그럼 바로 이제 지수의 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차. 여러분 봐요. 이 삼 다시 일 번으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어, 개념 삼 번의 개념 적용하기 요거는 여러분들이 네모칸 채울 수 있을 것 같고, 봐봐. 삼 다시 일 번에 일 번 보면은 a의 다섯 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세팅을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칠 수 있어야 돼요. 요 나눗셈 기호 뒤쪽에 있는 거. 얘가 어떻게 돼요? 분수로. 아, 여러분 모든 문자도요, 사실은 일 분의 문자예요. 일 분의 문자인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a 다섯 제곱 곱하기 a 제곱분의 일인데 요런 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약분, 요렇게 약분으로 보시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좀 더 풀어서 표현을 해보면 일 곱하기 a 곱하기 a라고 할 수 있죠. 얘는요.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일이죠. 맞아요?
네.
그냥 이었을 뿐이에요. 얘 그냥 약분 없이 그냥 이렇게 이어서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봐요. 얘 두 개, 얘 두 개 서로 약분할 수 있죠. 맞죠?
네, 네.
수가 똑같잖아요. 서로 약분했죠. 그러면은 위에 A 지금 몇 개 남았어요?
세 개.
그죠? 밑에는 누구 남았어요? 일 곱하기 일은?
영.
영.
이, 얘 왜?
얘, 얘 왜 영이요?
왜? 일이죠. 그러면 얘 표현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일분의 a의 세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네.
근데 일 번에 일분의 a의 세제곱은 뭐하고 똑같아요? 그냥 a 세제곱이라고 숨겨줘야겠죠.
에이스. 네.
정체를 숨겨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보세요. 얘가 왜 지수의 차인지 이제 얘기할게요. 요 모양일 때 큰 거에서 작은 지수를 뺐더니 뭐 됐어요?
A 세제곱.
어, 오 빼기 이가 삼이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지수의 차가 된 겁니다.
그 이 빼기 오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근데 그럴 일이 없죠. 아, 요거는요. 보세요. 얘는 어떤 거예요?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죠.
아, 오분의 일.
여기 얘가 일분의라면 일 곱하기. 그죠? A 곱하기 A 곱 곱하기 일이죠.
네.
맞아요? 그러면 요 두 개가 약분됐어요. 약분됐어요. 그러면 얘는 A 세제곱분의 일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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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되셨나요?
에?
네?
잠깐만요.
아, 네. 이, 에, 에,
네.
저 이해할 시간 주세요.
에. 아, 이해했어요.
음.
아, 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예요.
아,
응. 순서에 상관없이 앞에 있든 뒤에 있든. 근데 뒤에 있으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걔가 분모로 가는 거죠. 분모가 더 무겁잖아요. 그래서 분모로 간다고요.
어?
그러면 얘는요. 풀이할 때 어떻게 해놓고 푸는 게 더 쉬워요? 일분의 엑스 일곱 제곱 곱하기 엑스 세제곱분의 일 곱하기 x분의 일이라고 해놓으면 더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얘를 어떻게만 하면 돼요? 여러분 이거 근데 한 번에 진짜로 실제로 문제풀이 할 때 어떻게 하는지 한 번만 보여줄 테니까 잘 봐봐.
네.
어? x 하나 사라져 육 됐어. 다 사라져. 얘 세 개 남아. x 세제곱.
오,
오.
봤어요?
네.
잘 봤으면 좋겠는데? 좀 더 크게 확대할까? 이 방법이 학교에서 시험 볼 때 언제 이러고 다 풀고 앉아있어. 전개를 이렇게 하다가는 야 이거 한 다섯 문제 끝나가 시간 다 가겠다. 그지? 그럴 때는 이렇게 하라고. 물론 이제 머릿속에서 촤라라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사람들은 알아서 살겠지. 근데 어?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설명을 해줘 보는 거야. 봐봐잉. 네 개짜리랑 여기 네 개짜리 없앴어. 여기에 있는 거 완전히 다 없앴어. 그러면은 이렇게 아예 밑까지 약분이 됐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써놔. 그럼 봐봐. 여기에 네 개 있던 게 여기에서 빼기 네 개가 돼야겠지.
네.
맞아? 그래서 열두 개 남지.
네.
맞아요? 그래서 A의 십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왜 A예요?
잘 봤어요?
X인데.
아, X가 없잖아요. 지금 밑이 다 A잖아요.
어? 쌤 저.
난 뭐 잘못했네?
제가 잘못했어요.
음. 됐쥬? 또 해볼게요.
다 했는데 없어진
정리되신 분들은 여기 따라와봐. 얘는 일분의 x 다섯 제곱 곱하기 일분의 x 두 제곱, 두 제곱, 제곱 곱하기 x의 다섯 제곱분의 일이라고 우리가 상상을 하면 좋겠지. 이 전개도 솔직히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너무 느리잖아. 근데 이제 우리는 아직까지는 초보니까 보기 편하게 좀 해봤어. 그런 다음에 어떻게? 오! 아싸! 한꺼번에 전멸시킬 수 있는 게 쌍둥이가 두 개가 있네.
오,
오.
오!
전멸.
그러면은 일분의 x제곱이네.
네.
일은 생략 가능. x제곱 끝.
오,
오.
그 다음 얘도 좀 보기 편하게 일분의 a 세제곱 곱하기 a 네제곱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a네.
아.
근데 여기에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 눈에 보이면 너무 좋겠지.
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멀리 있지만 곱하기는 서로 뭐가 가능해? 자리를 자리를 곱하기끼리만 있으면은 그렇지, 교환이 가능하지.
교환법.
맞지?
네.
곱하기끼리만 있으면 언제든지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 일 학년 때 배웠어.
네.
그래서 바꿨어. 바꾸면은 얘하고 얘하고는 지수의 합. 그지?
네.
그러면은 a 네제곱, 우와 a 네제곱 여기 있네. 싹 다 약분되네. 일.
아.
자, 어때? 시연아, 여기까지 들었는데도 혹시 이해가 안 되심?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 다시 해.
음, 네.
음. 자, 봐봐. 사 번. 다시 한번 설명. 요 a 여덟 제곱 밑에는 일이 생략이 돼 있어. 다시 일분의 a 여덟 제곱 곱하기 얘는 나누기가 곱하기가 됐으니까 역수가 돼야 되잖아. 듣고 있나? 역수가 돼야 되니까 a 네제곱분의 일 곱하기 얘도 원래는 일분의 a 열여섯 제곱인데 역수가 되잖아. 나눗셈 때문에. 그래서 곱하기로 바뀌면서 a 열여섯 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야. 됐어요? 이렇게 해도 되죠. 아까 위에하고 좀 방법을 달리 해볼게. 요거 한꺼번에 싹 다 이렇게 곱하면 누구 나와요? a 여덟 제곱 나오죠. 이거 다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얘하고 얘하고 합이잖아요. 지수의 합이잖아. 그래서 a의 이십 제곱 되네요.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 위아래가 어떻게 돼? 여기에서 여덟 개만 빼면 a의 열두 제곱분의 일이라고도 할 수 있네.
열두 개.
그죠?
네.
아까하고는 조금 방법을 달리해서 해봤어요. 여기에서는 막바로 약분을 했고, 두 번째 다시 설명해달라고 했을 때는 위에는, 그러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a의 이십으로 표현을 해봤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a의 여덟 제곱으로 곱, 이게 표현을 한 다음에 서로 약분의 개수를 이렇게 뺐어. 그래서 했어. 됐죠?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럼 또 해볼게요. 삼 다시 이 번 여섯 문제 고고.
오.
분배하면 뭐였어, 우리?
분배 법칙.
그래. 그래서 예를 들어서 A가 이렇게 있어. 요렇게 있어. 어떻게 했어? C, C, C를 뿌리고, 그치?
에이엑스 에이와이. 네.
나눠줬잖아. 그치?
네.
그거야. 그리고 또 어떻게 돼 있어? 뭐 이렇게 에, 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미 나눠져 있는 것도 야, 내놔라. 야, 똑같이 내놔라. 너 백 원씩 다 내놔라. 이럴 수 있잖아.
네.
그래서 A 개씩 나올 때도 이거 다 다시 회수하는 것도 분배였지.
네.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 다시 일 번만 좀 해볼게요. 오 다시 봐.
분배를 요렇게 할 거야. 얘 생각하면서 분배를 생각하면 돼. 자, 얘를 누구한테 나눠줘야 돼? 얘한테, 얘한테 나눠줘야 되지.
어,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a의 일 제곱이니까 일 곱하기 삼이지.
네.
a의 세제곱, 얘는 이, 삼은 육이지. b의 여섯 제곱. 됐지?
오, 네.
그리고 숫자가 만약에 껴, 껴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삼 번 봐봐. 삼 번은 삼 에이 다섯 제곱 b 괄호 전체 밖에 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야. 이럴 때는 누구까지 분배를 해줘야 돼? 숫자까지.
어,
세 군데 분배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 삼, 구, a의 오, 이, 어, 십 제곱, b에 얘는 일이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일 곱하기 이에 이 제곱 요렇게 푸는 거다고.
구, 십 제곱, 이 제곱,
됐지? 그리고 또 만약에 마이너스가 있어. 육 다시 이 번에 삼 번 볼래? 육 다시 이 번에 삼 번? 육 다시 이 번에 삼 번 봐봐.
오, 네.
얘 모양을 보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
네.
오분의 x세제곱 y인데 전체의 세제곱이래.
네.
자, 이거 잘 봐야 돼. 봐봐. 분배 어떻게 되는지 잘 봐야 돼. 삼을 마이너스한테 하나, x세제곱한테 둘, y한테 셋, 오한테 넷. 다 분배를 해준 거야.
오,
하나도 서운하지 않게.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가 세 번 곱해졌으니까 전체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은 곱하기를 좀 해줘야 돼. 오, 오, 이십오에다가 오, 오를 또 곱해.
백이십,
어, 백이십오네. 잘했습니다. 요렇게 해주고 삼, 삼, 구.
구,
y는 여기 일 생략이니까 삼.
삼.
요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된다. 이게 바로 분배다. 지수의 분배까지 배웠습니다. 그래서 삼십 페이지까지만 좀 해주세요. 여기, 어, 짬뽕 되어 있는 실제 교과서 진짜 실전 문제 여기는요 저하고 같이 할게요. 삼십 페이지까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딱 삼십 페이지까지만 하면 돼요?
끝! 네.
어?
너무 조금이지 않냐 내 문제?
네.
어, 그럼 개념 드릴까지 합시다.
네.
기다려봐요.